안녕하세요. 자고 있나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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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들지 말까요? 어, 뭐 엄마 째려보는 느낌이 조금 들어서요. 어, 미안해요. 자세요. 어, 깜짝이야. 귀여워. 네가 자꾸 엄마 베개를 베니까 너무 귀엽잖아. 밥 주려고 일어났는데 이렇게 귀엽게 있으면 엄마가 심장이 깜짝 놀라겠지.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그냥 자, 자세요. 아, 자세요, 자세요. 미안해요. 아, 또 깨웠나요, 제가? 미안해요. 어, 저 뒤에 갈색 좀 보세요. 표정이 왜 그래요, 표정이. 잘 잤어요? <laughs> 정신이 몽롱해요? Good morning, 갈색. 아이고, 잠이 와, 잠이 와. 아, 밥은 먹고 주무셔야죠. 피기 행개예요? 우리 카레 피기 행개야? 밥 빨리 할게. 엄마 밥 하려고 밥 주려고 <laughs> 준비 중인데. 빠빠 먹어야지. 준비 다 하고 부를게. 역시 넌 똑똑해. 아이고, 아이고, 고양이 어디 가요? 밥 먹어야 된다니까? 어? 밥 먹을 때 되니까 막 기똥차게 나왔어요. 아허, 왜냐 밥이 막 여기 있거든요. <laughs> 아이, 머리 묶고 먹어야지. 조심 머리 묶어. 어? 돌기는 계속 돌고 있네. 맛있게 먹어. <laughs> 오늘도 굿모닝이요. 오늘도 화이팅! 오늘도 사랑합니다.